조직스토킹의 그림자, 피해자가 짊어져야 할 경제적 부담의 뼈아픈 현실과 해결책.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피해자가 볼 수 없는 사이에서 대규모로 지속적인 괴롭힘을 당하는 상황을 말합니다. 이 행동은 단순한 개인의 괴롭힘이 아닌 다수의 사람들이 조직적으로 접근하여 피해자를 향해 불쾌한 언사를 하거나 심지어 조롱하기까지 합니다. 이 가해자들은 국적이나 나이에 관계없이 존재하며 피해자가 통상적으로 생활하는 모든 공간에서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공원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피해자를 향해 죽어 라는 말과 함께 상스러운 욕설을 내뱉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해외에서도 이러한 조직 스토킹을 경험하는 사례가 있으며 이는 사회 전반에 깊숙이 퍼져 있는 문제입니다. 경제적 부담과 신체적 피해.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에게 심각한 경제적 부담을 초래합니다. 피해자는 이러한 괴롭힘으로 인해 일상적인 활동을 지속하기 어렵고 이는 곧 직장에서의 성과 저하로 이어지게 됩니다. 경제적 문제는 피해자의 정신적 신체적 고통과 직결되어 있으며 다음과 같은 상황을 초래합니다. 의료비 증가, 심리적 스트레스로 인해 정신과 치료와 같은 의료 서비스 이용 빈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직장 문제, 지속적인 괴롭힘으로 인해 정상적인 업무 수행이 어려워져 실업하거나 이직을 고려해야 하는 상황에 내몰립니다. 사회적 고립, 금전적 문제로 인해 가족이나 친구와의 관계도 소원해지거나 고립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처럼 경제적 부담은 피해자가 견뎌야 할 끔찍한 현실입니다. 지속적인 괴롭힘, 소음과 조롱의 굴레. 조직 스토킹의 일환으로 이웃들이 피해자에게 소음과 불쾌한 말을 전달해 괴롭히는 경우가 흔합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해 생활 소음을 이용해 작은 목소리로 계속해서 비난하거나 조롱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꾸준한 괴롭힘은 피해자가 외부와의 소통을 단절하게 만듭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험성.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